더만 승리를 해야만 어려운 상황에서 이번 경기를 맞이해야 되는 성재. 이것도 이렇게 돼 있는 거였어요. 얘도. 얘는 쳤습니다. 초구 중견수 갈라가면서 중전안타. 스윙 삼진. 아우, 보겠습니다. 빠른 볼. 자, 성재 가는 공 잡아서 1루로 아웃. 그 사이에 3루 주자는 홈으로 들어오면서 쳤습니다. 다시 3루 잡아서 문화 길게 1루 송구 아웃. 자, 이 경기를 지켜보는 저 많았고, 하지만 빠른 볼에 하지만 삼진. 자, 3번 타자 성재가 주로 1번 하다가 이번 대회에서 스타가 좀 불리한 상황. 스윙 삼진. 또다시 빠른 공으로 삼진을 잡아 1대0 지고 있는 일산 자이언츠 불리한 상황. 이번엔 우중간 이유찬. 이유찬 선수 힘도 많이 붙는데 발을 좌측. 아이고, 이재용 세이프. 지금은 다시 한번 그쵸, 삼진. 아우, 느린 공 스윙. 하지만 3루. 아이고, 던지면서 하지만 홈으로 들어올까요? 들어오는데 세이프. 승부가 살짝 빗나가면서 문하윤 잡아서 1루 길게 송구 아웃. 타자 문하윤부터 시작되는 일산자이언츠의 공격. 스윙 공격. 결국 똑같은 운동에 승부가 되죠. 변화구 굉장히 영리한 투구에 우리 선수들 속수의 첫 번째 타자는 9번 타자 정태훈 선수부터 시작. 엔 삼진 아웃. 쳤습니다. 좌중간 홈런. 그렇죠? 찍었어요. 좌중간으로 거의 라인아웃으로 넘어간. 쳤습니다. 내야 투는 공.
유찬 전력 질주해서 잡아내면서 투아웃 쳤습니다. 내야 높게 뜨는 공 성재가 달려가서 자리 잡고 잡아내면서 아웃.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3회 말 자이언츠의 공격 7, 8, 9 이승재, 이유찬, 임시완 이어진 아이고 높은 볼에 삼진 거의 쳤습니다. 하지만 이 유격수 가는 공 잡아서 1루로 아웃. 처음으로 인플레이 타구를 좀 제대로 만들어 보긴 했는데 3이닝 규정 이닝을 마친 임시완 선수 2루수로 스트라이크. 오우! 빠른 볼! 하지만 앞으로 살짝 빠지면서 볼넷 쳤습니다. 중견수 뜨는 공 김다율 자리 잡았습니다. 김다율 잡아내면서 투아웃 투수에게 나왔습니다. 3구 쳤습니다. 이번엔 김다율 가볍게 컨택했는데 오 3루까지 피어나 후 스트라이크 삼진! 진짜 1번 김다율 진짜 쉽게 타선이고요. 쳤습니다. 김다율 침타구 하지만 중견수 정면으로 가는 타구. 아, 아쉽네요. 이 경기를 어떻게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진동원 선수 신타구 좌중간 중견수 오버 좋아요. 김동원 2루까지 잘 갑니다. 2루까지 2루타. 김동원 선수 신태민 선수가 지금도 가볍게 던지다가 볼. 버스터네 쳤습니다. 아, 파울. 볼. 아, 시. 아, 그러니까 아직 갈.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서드 자리 잡았는데요. 서드가 놓쳤습니다. 파울. 어우, 쳤습니다. 파울. 내야 치는 공. 뛰어야죠. 뛰어야죠. 유격수 잡아서 1루로 세이프 여기 있었습니다. 내안타. 그리고 공략하기 좋을 텐데요. 쳤습니다. 하지만 중견수 빠지면서 안타. 성재 3루까지. 오, 과감한 공격 통하면서 점수를 올리네요. 아, 지금은 자, 문하윤 2루까지 달려가서 자, 2, 3루 긴장되는 상황. 스트라이크.
빠른 볼 낫아웃인데요. 자, 태그를 해야죠. 태그 아웃. 아, 회심의 1구 삼진. 아, 쳤습니다. 자, 임시완 잡아서 1루로 아웃. 그렇죠. 긴장되는 상황 준비하고 쳤습니다. 플레이 타고, 자, 투수 옆으로 흘러가면서 내야 안타 되느냐, 빨리 달려가서 세이프! 아웃! 이거 봐야 되겠어요. 번트 좋아요. 됐습니다. 정확하게 됐고요. 자, 잡아서 1루로. 이승재 3루까지 하나요? 슬라이딩 세이프! 쳤습니다. 안타! 좋아요. 좋아요. 임시완 해냈어요. 1점을 또 계속 따라갑니다. 자이언츠. 쳤습니다. 우익수 또 쳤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뒤로 빠뜨렸고요. 임시완 달리고 있어. 달리고 있어. 홈까지 올 수 있어. 홈까지 슬라이딩 세이프. 김나연 3루까지. 굉장히 경력이 많은 감독님이라고 제가 얘기 들었습니다. 기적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쳤습니다. 그렇죠. 끝. 홈에 세이프. 자, 3루까지 2루까지 온다. 일단 역전 성공했고요. 경기는 이대로 끝날 것인지. 잘 굴렸습니다. 볼넷. 1, 3, 6. 그리고 문하윤. 아까 성재 쳤습니다. 진짜 안타! 성재 3루까지 돌고요. 공은 펜스에 굴러가면서 김나윤 2루까지 달려가고 있습니다. 2루에서 슬라이딩 아웃. 하지만 성재 홈까지 쳤습니다. 자, 2루한테 가는 공 잡아서 한번 험블 1루로. 하지만 일단 볼아웃. 결국 빠르게 흘러가면서 결국 6회까지 왔는데요. 변화구 삼진! 빠른 볼 삼진! 공이 들어왔습니다. 또 스트라이크. 다시 빠른 볼! 이 경기는 결국 자이언츠의 승리로 이끌면서 본선 진출에 성공하는 자이언츠 우리 선수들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정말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결승 같은 경기를 이겨내면서 극복해낸 우리 자이언츠 선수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선수들 이렇게 경기 멋지게 이겨내면서 본선 진출에 성공했고요. 본선 경기는 내일 경기를 쉬고 일요일에 펼쳐지겠습니다. 일요일 본선 진출도 이성재 야구 성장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극적인 승리를 거둬내면서 우리 선수들 본선 진출 성공하고 이렇게 감동적인 경기 오늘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했네요. 자, 카메라를 향해서.